조선 숙종 시절 단풍이 떨어지는 가을이었습니다. 서른한 살의 노총각 만수는 홀어머니를 모시고 여기저기 품삯을 팔며 머슴살이를 했습니다. 가난한 만수는 홍기를 놓치고 나니 이제는 아무도 중매를 서려하지 않았습니다. 만수의 마음속에는 늘 어머니에 대한 미안함과 자신의 처지에 대한 답답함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이 나이가 되도록 장가도 못 가고 어머니께 며느리 한번 보여드리지 못하는 내가 무슨 자식인가 하는 생각이 밤낮으로 그를 짓눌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집에 친구 석돌이가 찾아왔습니다.
이복의 만수.
어, 석돌이 오랜만이네.
술 한잔 하세. 이복의 만수, 요즘에 소식 들었나?
무슨 소식?
아니, 요새 건너마을에 쇠똥이가 보쌈을 해서 색시 하나를 데려와서 산다더구만.
그래?
응, 그렇다니까. 요즘에는 보쌈을 해도 나라에서 바로 호적에 올려준다고 하네 그려.
아, 그래?
그래서 자네가 장가도 못 가고 딱해서 내가 찾아왔네 그려.
석돌이의 말을 들으며 만수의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습니다. 한편으로는 이게 무슨 소리인가 싶으면서도 다른 한편으로는 희미한 희망이 가슴속에서 피어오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쪽에 김진사 댁에 과부로 사는 맥이라는 여종이 있는데 일 년 전에 서방을 잃고 스물넷인데 혼자 산다더구만. 낙삭하고 괜찮다는 얘기를 들었네.
그래?
응, 그렇다네. 자네도 보쌈을 한번 해보면 어떻겠나?
내가?
그래, 자네 어머니도 며느리 보고 싶어 한다고 하지 않았나? 내가 도와줌세.
그래, 석돌이. 내가 생각해보고 알려줌세.
석돌이가 돌아간 후 만수는 방안을 왔다 갔다 하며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정말 보쌈을 해도 관아에 안 끌려가고 괜찮은 건가? 하지만 이대로 늙어가는 것보다는 낫지 않을까? 온갖 생각이 머릿속을 어지럽게 휘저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부엌에서 어머니가 한숨 쉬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에휴, 우리 만수가 장가도 못 가고 저리 나이가 들어가니 내 속이 말이 아니구나.
그 한숨소리는 만수의 가슴을 송곳처럼 찔렀습니다. 만수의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저렇게 어머니도 늙어가시는데 돌아가시기 전에 효도하는 셈치고 며느리 인사라도 한번 시켜드리는 게 낫지 않을까? 만수는 주먹을 불끈 쥐었습니다.
그래, 보쌈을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이대로 혼자 늙어 죽는 것보다는 낫지.
다음 날 아침 만수는 석돌이를 찾아갔습니다.
이복의 석돌이.
오, 만수, 생각해봤나?
그 백이라는 여종을 한번 보쌈해 보세.
잘 생각했네. 자네 후회하지 않을 걸세.
만수와 석돌이는 친구 한 명을 더 불러 셋이서 보름달 뜨는 날 김진사댁에 가기로 했습니다. 만수의 가슴은 기대와 두려움으로 뒤섞여 계속해서 요동쳤습니다. 보름이었습니다. 한밤중 만수와 친구들은 김진사댁 담을 조심스럽게 넘었습니다. 만수의 심장은 터질 듯이 뛰었고 손에는 식은땀이 흥건했습니다. 석돌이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보게 저쪽 행랑채 끝에 배기가 있을 걸세.
그래, 알았네.
만수는 조심조심 다가갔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아, 오늘따라 왜 이렇게 잠이 안 오지?
마당으로 걸어 나오는 여인이 있었습니다. 달빛에 비친 여인의 모습이 희미하게 보였습니다. 만수는 본능적으로 저 젊은 여인이 백이구나 하고 생각했습니다.
저 여인이다.
만수는 석돌이에게 눈짓을 하고 바로 그 여인을 뒤에서 잡아 입을 막았습니다. 여인은 깜짝 놀라 저항하다가 기절했습니다.
빨리, 빨리!
만수와 친구들은 그 여인을 들쳐 업고 김진사댁을 빠져나와 만수의 집으로 왔습니다. 석돌이는 만수에게 잘 살라는 말을 남기고 떠났습니다. 만수는 방에 젊은 여인을 눕혀놓고 긴장된 마음으로 여인이 일어나길 기다렸습니다. 그의 마음은 복잡했습니다.
내가 정말 이런 짓을 저질렀구나. 하지만 이제 와서 어쩌겠는가.
후회와 기대, 두려움이 뒤섞인 감정이 그를 사로잡았습니다. 얼마 후 여인은 눈을 떴습니다. 깜짝 놀란 여인은 만수를 보았습니다.
이보시오, 이게 어떻게 된 일이오?
아, 저는 만수라고 합니다. 놀라지 마십시오.
만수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여인의 얼굴을 자세히 본 순간 그는 뭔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여인의 품위 있는 모습과 말씨가 평범한 여종과는 달랐기 때문입니다.
과부가 된 그대와 한번 살아보고자 이렇게 그대를 데려왔소이다.
과부라고요?
그렇소. 과부 백이가 아니오?
아닙니다. 저는 덕임입니다.
뭐요? 아니, 이를 어쩐다.
만수의 얼굴이 사색이 되었습니다.
잘못 데려왔구나. 이를 어쩌면 좋은가. 아이고, 정말 송구합니다. 그럼 그 집 마님이십니까?
아니에요. 저는 궁궐에 궁녀로 있던 덕임입니다.
궁녀요?
만수는 깜짝 놀라 벌떡 일어났습니다.
온몸에 식은땀이 흘렀고 다리가 후들후들 떨렸습니다.
아이고, 큰일 났네. 나는 이제 죽었구나. 궁녀는 임금님의 여자가 아닌가. 아니, 그런데 궁녀께서 어찌 그곳에 계신단 말입니까?
덕임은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녀의 마음속에도 복잡한 감정이 일렁이고 있었습니다. 놀람, 당혹감, 그리고 묘하게도 약간의 안도감까지.
저는 얼마 전 퇴궁을 하고 잠시 친분이 있는 김진사 댁에 있었습니다.
그럼 이제 궁에서 나오신 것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궁에서 모시던 마마님이 정적에 의해 돌아가시고 출궁을 당했어요. 그래서 궁에서 나와 혼자 살방도를 찾아보고자 했는데 여기에 오게 되었네요.
만수는 이 여인을 자세히 보았습니다. 궁에서 살아서 그런지 품위도 있어 보였고 얼굴이 고왔습니다. 불빛 아래에서 본 그녀의 모습은 만수가 평생 본 어떤 여인보다도 아름다웠습니다. 만수의 가슴이 묘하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아, 그러시오. 나는 만수라 하오. 머슴을 살고 있는데 서른이 넘도록 장가를 못 가서 이런 짓을 저질렀소. 정말 미안하오.
만수의 목소리에는 진심 어린 사과가 담겨 있었습니다. 동시에 그는 자신의 처지가 너무나 초라하게 느껴져 부끄러움에 고개를 들 수가 없었습니다.
그럼 다시 김진사 댁에 모셔다 드리면 되겠소?
잠시만 생각할 시간을 주시오.
덕임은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녀의 마음속에서는 지난 삶의 기억들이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어린 나이에 궁으로 들어가 평생을 궁궐 안에서만 살았던 자신, 마마님을 모시며 보낸 긴 세월, 그리고 갑작스러운 출궁. 덕임은 요즘 임금님이 출궁한 궁녀의 혼인을 문제 삼지 않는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서른 살인 덕임은 출궁한 뒤로 혼자 살 길이 막막해 친분이 있는 김진사 댁에 잠시 의탁해 있었던 것입니다. 덕임은 만수를 바라보았습니다. 비록 가난한 머슴이지만 그의 눈빛에는 진실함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대하는 공손한 태도에서 선량함이 느껴졌습니다.
이 사람, 나쁜 사람은 아닌 것 같아. 오히려 순박하고 착해 보여. 궁에서는 숱한 음모와 시기를 보았는데 이 사람의 눈에는 그런 것이 없어.
덕임의 마음이 조금씩 기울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보시오.
네, 말씀하시오.
나도 출궁하고 어찌 살아야 할지 막막했던 터요. 이것이 운명이라면 나는 받아들이겠어요.
만수는 깜짝 놀라 덕임을 바라보았습니다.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습니다.
그것이 정말이오?
네, 그렇습니다.
만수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기쁨과 감사함이 북받쳐 올랐습니다.
아이고, 고맙소. 내 정말 덕임이에게 잘하겠소. 약속하오. 뭐든 하겠소.
만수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그는 평생 이렇게 감격스러운 순간을 경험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알겠습니다.
덕임의 대답은 차분했지만 그녀의 마음속에서도 묘한 감정이 일고 있었습니다.
이 사람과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궁궐에서의 삶은 끝났고 이제는 평범한 여인으로 살아야 하니까.
그렇게 밤이 깊어갔고 두 사람 사이에는 묘한 동질감과 연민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 만수는 덕임과 함께 어머니께 인사를 드렸습니다. 만수의 가슴은 떨렸습니다.
어머니께서 뭐라 하실까? 기뻐하실까? 아니면 놀라실까?
만수야, 웬 처자가 왔느냐?
네, 어머니, 함께 살 처자를 데려왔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덕임이라 하옵니다.
그래, 아이고, 곱게도 생겼구나. 뭐 하던 처자인고.
네, 어머니. 궁에서 일하던 나인이옵니다.
뭐라, 궁녀였다고?
어머니의 얼굴이 놀람으로 굳어졌습니다.
만수야, 이게 어찌 된 일이냐? 관아에서 알면 경을 칠 일 아니더냐? 궁녀는 임금님의 여자인 것을. 이러다 우리 다 죽는다, 만수야.
어머니의 목소리는 떨렸고 두려움이 역력했습니다. 만수는 어머니의 손을 잡았습니다.
어머니, 괜찮습니다. 덕임이는 궁에서 나왔고 요즘에는 임금께서 출궁한 궁녀의 혼인을 뭐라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오, 그래. 그렇다면 다행이구나.
어머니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리고 덕임을 다시 자세히 보았습니다.
궁녀라서 그런지 말씨에도 품위가 있어 보이고 곱구나.
감사하옵니다, 어머니.
덕임은 정중하게 절을 했습니다. 어머니의 얼굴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아들이 드디어 장가를 들었구나. 이렇게 고운 며느리를 얻었으니 내 죽어도 여한이 없겠다.
그렇게 만수는 덕임과 살게 되었습니다. 처음 며칠은 서로 어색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두 사람 사이에는 조금씩 정이 쌓여갔습니다. 하지만 평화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김진사는 덕임이 없어지자 노발대발하며 관아에 신고를 했습니다. 김진사는 출궁한 덕임을 자신의 여자로 삼으려 했던 것입니다.
덕임이가 없어졌소. 빨리 찾아주시오.
김진사는 분노와 걱정으로 얼굴이 벌겋게 달아올랐습니다.
덕임이가 어디로 간 것인가? 혹시 무슨 변을 당한 것은 아닌가?
그렇게 며칠 후 관아의 포졸들이 만수의 집에 왔습니다.
이보시오. 만수 있소?
네. 나리, 무슨 일이신지요?
만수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는 이 순간이 올 것을 예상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에 덕임이란 여인이 있소?
그렇습니다. 여기에 있소.
김진사가 관아에 신고를 했소이다. 만수와 덕임은 관아로 가야겠소.
만수는 사색이 되었습니다.
아이고, 큰일 났네. 이제 나는 끝장이구나.
그렇게 덕임과 만수는 관아에 끌려갔습니다. 김진사는 덕임을 보며 말했습니다.
덕임아, 괜찮느냐?
네, 진사 어른. 저는 괜찮습니다.
덕임은 차분했습니다. 그녀는 이미 마음의 결정을 내린 상태였습니다.
저는 만수 오라버니와 함께 살기로 했습니다.
뭐라? 저 사람과?
김진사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덕임을 바라보았습니다.
네, 진사 어른. 신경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진사 어른에게 더 이상 폐를 끼치고 싶지 않습니다.
덕임은 사또를 향해 고개를 숙였습니다.
사또, 허락해 주시오. 저는 만수 오라버니와 혼인하고 살겠습니다.
사또는 턱을 만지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만수는 사또의 입을 보며 긴장했습니다. 그의 운명이 지금 이 순간에 결정될 것이었습니다.
제발, 제발 허락해 주십시오.
음, 알겠네.
사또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요즘 전하께서도 출궁한 궁녀의 혼인에 대해 관대하시네. 그리고 요즘은 국가의 기념일이네. 만수와 덕임을 호적에 등록하겠네.
감사합니다. 사또 어른.
만수와 덕임은 동시에 절을 했습니다. 만수는 너무 기뻐서 눈물이 날 것 같았습니다. 이제 정말로 덕임이와 함께 살 수 있구나. 김진사는 다잡은 고기를 놓친 듯 입맛을 다셨습니다. 하지만 사또가 허락한 일을 뭐라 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만수와 덕임은 허락을 받게 되었습니다. 관아를 나서는 길에 만수는 덕임의 손을 잡았습니다.
덕임이, 정말 고맙소. 정말 나는 행운아요. 이렇게 곱고 참한 색시가 생겼으니 말이요.
아니에요. 저도 혼자 살기 막막했는걸요.
덕임의 얼굴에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녀는 만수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두 사람의 손을 잡은 그 순간 서로에 대한 믿음과 애정이 전해졌습니다. 며칠 후 만수와 덕임은 혼례를 치렀습니다. 비록 소박한 혼례였지만 두 사람의 마음은 기쁨으로 가득 찼습니다. 첫날 밤 만수는 덕임을 껴안으며 말했습니다.
내가 더 열심히 일하겠소. 부인, 이렇게 나에게 와주어서 고맙소.
만수의 목소리는 감격으로 떨렸습니다. 그의 품은 따뜻했고 덕임은 그 따뜻함 속에서 안정감을 느꼈습니다.
서방님, 저도 서방님이 든든합니다.
덕임은 만수의 품에 안겨 그의 심장 소리를 들었습니다. 쿵쿵 뛰는 그 소리가 그녀에게는 가장 아름다운 음악처럼 들렸습니다. 그렇게 만수와 덕임은 긴 정을 나누었습니다. 서로의 몸과 마음이 하나가 되는 순간 두 사람은 진정한 부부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았습니다. 만수는 열심히 머슴일을 했지만 새 식구 입에 풀칠하기가 버거웠습니다. 만수는 날마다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했지만 번 돈은 늘 부족했습니다.
이래서야 부인에게 제대로 된 옷 한 벌 해입히지 못하겠구나.
만수의 마음은 무거웠습니다. 덕임도 삭바느질을 해보고 했지만 살림에 크게 보탬이 되지 않았습니다. 궁에서 배운 바느질 솜씨는 훌륭했지만 삭바느질로 벌 수 있는 돈은 미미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식사 후 덕임은 만수에게 말했습니다.
서방님, 이렇게 해서는 먹고 살기가 힘들겠어요. 다른 방법을 찾아봐야 할 것 같아요.
부인이 무슨 좋은 수라도 있소.
만수는 기대에 찬 눈으로 덕임을 바라보았습니다.
제가 궁에서 배웠던 한과 같은 것을 만들어서 시장에 팔아보면 어떨까요? 임금님이 드셨던 것이라고 하면 잘 팔릴 것 같아요.
덕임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그녀는 궁에서 배운 한과 만드는 법을 떠올렸습니다. 정성스럽게 만들어 임금님께 올렸던 그 한과들.
그거 좋겠소, 부인. 내 무슨 일이든 하리다.
만수는 희망에 들떠 덕임의 손을 잡았습니다.
드디어 우리에게도 기회가 왔구나.
그렇게 해서 만수는 전 재산을 털어 시장에 점포를 빌렸습니다. 만수와 덕임은 밤낮으로 궁중한과를 만들었습니다. 덕임은 궁에서 배운 비법대로 꿀과 쌀을 배합하고 정성스럽게 모양을 빚었습니다. 만수는 덕임을 도와 재료를 준비하고 불을 지폈습니다.
두 사람은 함께 일하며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덕임은 만수의 성실함과 끈기에 감동했고 만수는 덕임의 솜씨와 지혜에 감탄했습니다. 드디어 시장에 가게를 열었습니다. 만수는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임금님이 드시던 궁중한과요. 궁녀로 있던 처자가 만듭니다요.
사람들은 임금님이 드시던 것이라고 하니 호기심에 모여들었습니다. 한과를 맛본 사람들은 입을 모아 칭찬했습니다.
아이고, 이게 정말 맛있네. 임금님이 드시던 게 이런 맛이구나.
나도 하나 주시오.
한과는 불티나게 팔리기 시작했습니다. 가게 문 앞에는 사람들로 문전성시를 이뤘습니다.
나 먼저 주시오.
아니요, 내가 먼저 왔소. 임금님이 드시던 거 나도 좀 먹어보세나.
사람들의 목소리가 시장에 울려 퍼졌습니다. 만수와 덕임은 쉴 틈도 없이 손님들을 맞았습니다. 그렇게 만수와 덕임의 한과 장사는 대박을 냈습니다. 입소문이 나면서 손님이 날마다 늘어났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만수와 덕임은 제법 돈을 모을 수 있었습니다. 만수는 덕임에게 고운 옷감을 사다 주었고 덕임은 만수에게 새 두루마기를 지어주었습니다.
부인, 우리 정말 잘 되고 있소. 이 모든 게 부인 덕분이요.
아니에요, 서방님. 서방님이 열심히 도와주시지 않았으면 불가능했을 일이에요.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그들의 눈빛에는 깊은 애정과 신뢰가 담겨 있었습니다. 석 달이 지나자 만수와 덕임의 한과 가게는 고을 장안에서 소문난 명소가 되었습니다. 양반집 마님들도 하인을 보내 한과를 사갔고 멀리서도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
여보게, 저 집 한과가 정말 일품이라던데 우리도 가보세.
그래, 궁녀 출신이 만든다니 틀림없이 맛이 좋을 게야.
만수는 날마다 덕임을 바라보며 감탄했습니다.
이렇게 훌륭한 부인을 얻다니 나는 정말 복받은 사람이구나.
그는 덕임을 대할 때마다 감사한 마음이 절로 우러났습니다. 덕임도 만수를 보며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처음에는 어쩔 수 없이 받아들인 운명이었지만 이제는 진심으로 만수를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람은 정말 착하고 성실해. 나를 소중히 여기고 함께 힘을 합쳐 일하니 이보다 더 좋을 수가 없어.
반년이 지나자 만수와 덕임은 작은 기와집을 장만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남의 초가집에서 새 들어 살 필요가 없었습니다. 집들이를 하는 날 어머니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아이고, 내 이렇게 기와집에서 살아보는구나. 만수야, 덕임아, 너희 덕분에 내가 복을 누리는구나.
어머니, 오래오래 건강하셔야 합니다.
만수는 어머니의 손을 잡았고 덕임도 어머니 옆에 앉아 다정하게 말했습니다.
어머니, 제가 맛있는 음식 많이 해드릴게요. 이제는 궁핍하게 사실 일이 없으실 겁니다.
일 년이 지나자 가게는 더욱 번창했습니다. 만수는 일꾼을 두 명 고용했고 덕임은 궁중한과의 종류를 더 늘렸습니다. 약과 다식, 강정, 정가까지 가지각색의 한과가 진열대를 가득 채웠습니다. 어느 봄날이었습니다. 덕임은 만수에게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서방님, 제게 좋은 소식이 있어요.
무슨 소식이오, 부인?
제가 아이를 가진 것 같아요.
만수의 얼굴이 환하게 밝아졌습니다. 그는 덕임을 조심스럽게 껴안았습니다.
정말이오? 아이고, 이 얼마나 기쁜 일이오.
만수의 눈에 기쁨의 눈물이 맺혔습니다.
이제 우리에게도 아이가 생기는구나. 내가 아비가 되다니. 부인, 이제부터는 힘든 일 하지 마시오. 내가 다 할 테니.
아니에요, 서방님. 저는 괜찮아요. 조심하면서 할게요.
안 돼요. 부인과 아이가 가장 중요하오.
만수는 덕임을 의자에 앉히고 그녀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두 사람의 손이 겹쳐진 그 순간 서로에 대한 사랑이 더욱 깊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해 가을, 덕임은 건강한 사내 아이를 낳았습니다. 만수는 아들을 안고 감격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 아이 이름을 복동이라 지었으면 좋겠소. 우리에게 복을 가져다 준 아이니까요.
좋아요, 서방님. 복동이라니 참 좋은 이름이에요.
어머니도 손주를 안고 기뻐했습니다.
아이고, 우리 복동이. 할미가 오래 살아서 내가 장가가는 것도 봐야겠구나.
삼 년이 더 지났습니다. 만수와 덕임의 한과 가게는 이제 서울에서 가장 유명한 가게가 되었습니다. 만수는 시장 한복판에 더 큰 점포를 얻었고 일꾼도 열 명으로 늘렸습니다. 덕임은 두 번째 아이도 낳았습니다. 이번에는 예쁜 딸이었습니다. 만수는 딸의 이름을 복녀라 지었습니다.
서방님, 우리 정말 행복해요. 이 모든 게 꿈만 같아요.
어느 저녁 두 아이가 잠든 후 덕임이 만수에게 말했습니다.
부인, 그날 밤 내가 잘못 그대를 보쌈한 것이 이렇게 큰 복이 될 줄 누가 알았겠소.
만수는 덕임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의 손은 거칠었지만 따뜻했습니다.
서방님, 저는 궁에서 나와 막막했었어요. 앞날이 보이지 않고 혼자 늙어갈 것만 같았어요. 하지만 서방님을 만나 이렇게 행복해졌어요.
나도 그렇소. 서른 넘도록 장가도 못 가고 평생 머슴으로 살 줄 알았소. 하지만 부인을 만나 이렇게 가정도 이루고 사업도 잘 되고 정말 꿈만 같소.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그들의 눈빛에는 지난 세월의 고생과 고난을 함께 이겨낸 부부만이 나눌 수 있는 깊은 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부인, 이제 우리 좀 더 큰 집으로 이사를 가는 게 어떻겠소. 어머니도 편하게 모시고 아이들도 마당에서 뛰어놀 수 있는 큰 집 말이오.
좋아요, 서방님. 서방님이 결정하시는 대로 따르겠어요.
그렇게 해서 만수와 덕임은 고을 한복판에 큰 기와집을 장만했습니다. 마당에는 꽃나무를 심고 연못도 만들었습니다. 어머니는 마루에 앉아 손주들이 마당에서 노는 것을 보며 행복해했습니다. 만수의 한과 가게는 이제 세 곳으로 늘어났습니다. 본점은 덕임이 관리하고 다른 점포들은 믿을 만한 일꾼들이 맡았습니다. 어느 날 예전 친구 석돌이가 찾아왔습니다.
이복의 만수, 자네 정말 대단하네. 이렇게 큰 부자가 되다니.
석돌이, 오랜만이네. 다 자네 덕분이야. 자네가 그날 보쌈을 제안하지 않았으면 오늘의 내가 없었을 거야.
아니야, 자네 부부가 열심히 일한 덕분이지.
석돌이, 자네도 힘든 일 있으면 언제든 말하게. 내가 도와줄 수 있는 일이 있으면 뭐든 하겠네.
만수는 석돌이에게 쌀 몇 가마니와 돈을 주었습니다. 석돌이는 감격해하며 돌아갔습니다. 그날 밤 덕임은 만수에게 말했습니다.
서방님, 서방님은 정말 좋은 분이에요. 친구를 잊지 않고 도와주시니.
친구란 원래 그런 거 아니겠소. 어려울 때 서로 돕고 사는 게 사람 사는 이치지.
만수와 덕임은 가난한 이웃들에게도 자주 한과를 나눠주었습니다. 명절이 되면 동네 과부들과 호라비들에게 쌀과 옷감을 보냈습니다.
서방님, 우리가 복을 받았으니 나눠야죠. 그래야 복이 더 오는 법이에요.
부인 말씀이 옳소. 우리가 이렇게 잘 살게 된 것도 하늘의 도우심 덕분이니 나누는 게 당연하지.
만수의 한과 가게는 여전히 번창했고 사람들은 그 한과를 먹으며 만수와 덕임의 사랑 이야기를 입에서 입으로 전했습니다.
들었소? 저 집주인이 실수로 궁녀를 보쌈했다가 대박이 났다는 이야기.
그래. 참 신기한 인연이지. 잘못 보쌈을 했는데 그게 천생연분이었던 거야.
운명이라는 게 정말 묘한 것이야. 누가 알았겠어? 그 실수가 이렇게 큰 복이 될 줄.
그렇게 만수와 덕임은 서로를 사랑하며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실수로 시작된 인연이었지만 그것은 하늘이 정해준 운명이었습니다. 만수와 덕임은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어려움을 함께 이겨내고 기쁨을 함께 나누며 평생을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그들의 한과 가게는 몇 대에 걸쳐 이어졌고 지금도 그 자리에서 사람들에게 달콤한 한과와 따뜻한 사랑 이야기를 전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